혹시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에 생긴 검버섯 때문에 속상해하고 계시지 않나요? 비싼 레이저 치료는 엄두도 못 내고 주변에서 알려준 대로 녹두팩도 해봤지만 별 효과를 못 보신 건 아닌지요? 검버섯만 없어도 이렇게까지 늙어 보이진 않을 텐데 하며 속상해 하시는 환자분들을 뵐 때마다 저 역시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45년간 수만 명을 진료하며 터득한 검버섯 제거 비법을 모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20년 묵은 검버섯도 단 이틀 만에 옅어지기 시작하는 놀라운 방법들이에요. 안녕하세요. 45년간 수만 명의 환자들을 만나온 피부과 전문의 77세 이성하입니다. 현재는 서울에서 노인 전문 피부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만 명의 검버섯 환자를 치료해온 저의 모든 노하우를 오늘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집에서 손쉽게 검버섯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의 놀라운 비밀, 레몬과 꿀의 황금 조합, 파프리카의 숨겨진 능력, 강황과 감초의 마법 같은 효능까지 모두 공개해 드릴게요. 하지만 반드시 피해야 할 것들도 있어요. 레몬팩을 낮에 하면 오히려 검버섯이 더 진해질 수 있고 강황팩을 잘못 사용하면 얼굴이 노랗게 변할 수 있거든요. 꼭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따라하셔야 실수 없이 효과를 높일 수 있으니 시간을 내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 환자였던 85세 이순분 여사님이 친구 모임에서 성형수술 의혹을 받을 정도로 검버섯이 깨끗하게 사라진 비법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나이보다 10살은 더 젊어 보이는 깨끗한 피부를 되찾으실 수 있어요. 잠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얼마 전 제 병원에 78세 박숙희 여사님이 오셨어요. 선생님, 이 검버섯 때문에 거울 보는 것도 무섭고 손자들이 할머니 얼굴이 왜 더러우냐고 물어봐서 너무 속상해요 라고 하시더군요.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검버섯 때문에 고민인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제가 45년간 진료하면서 만난 환자만 해도 수만 명이 넘어요. 하지만 여러분, 검버섯은 절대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분명한 원인이 있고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검버섯의 주요 원인은 자외선 노출이 70%, 노화가 20%, 유전적 요인이 10%입니다. 그러니까 수십 년간 받아온 자외선이 나이가 들어 검버섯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해왔을까요? 대부분 레이저 치료를 권하죠. 하지만 여기에는 심각한 문제점들이 있어요. 첫째, 비용이 너무 비싸요. 한 번에 50만 원에서 100만 원씩 들고 보통 3번에서 5번은 받아야 하니까 몇백만 원이 들어가는 거죠. 둘째, 효과가 일시적이에요. 레이저 치료 후 2년 내에 70%의 환자에게서 검버섯이 다시 생겼다고 해요. 셋째, 부작용 위험이 있어요. 화상을 입거나 오히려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본 환자 중에도 다른 병원에서 레이저 치료를 받고 더 심해져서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45년간 터득해온 특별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방법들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으면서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 천연 성분을 이용한 치료법이 화학적 치료법만큼 효과적이면서도 부작용이 훨씬 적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살리실산, 비타민 C, 리코펜 같은 천연 성분들이 멜라닌 억제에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고 하거든요. 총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각각 다른 원리로 작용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한 가지 방법을 선택하시거나 여러 방법을 함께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방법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나나 껍질 마사지입니다. 바나나 껍질이 검버섯에 효과가 있다고요? 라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정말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방법이에요. 바나나 껍질에는 살리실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살리실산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색소 침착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실제로 많은 화장품 회사들이 이 성분을 넣어서 미백 제품을 만들거든요. 2018년 영국에서 발표한 연구에서 바나나 껍질 추출물이 멜라닌 생성을 42% 감소시켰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또한 바나나 껍질에는 루테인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서 피부 노화를 늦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신선한 바나나를 드시고 난 후 껍질을 버리지 마세요. 그 껍질의 안쪽 하얀 부분으로 검버섯 부위를 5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세요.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마사지를 마친 후에는 바로 씻지 마시고 그대로 15분 더 놔두세요. 바나나 껍질의 성분이 피부에 충분히 스며들 시간을 주는 거예요. 15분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시면 됩니다.
이 방법을 하루에 한 번씩 매일 꾸준히 해보세요. 가능하면 저녁에 하시는 게 좋아요. 낮에 하면 외출할 때 자외선에 노출될 수 있거든요. 실제로 82세 이병준 어르신께서 이 방법을 한 달간 꾸준히 하셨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어르신 이마와 볼에 있던 40년 된 검버섯이 눈에 띄게 옅어졌거든요. 어르신께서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바나나 껍질로 정말 될까? 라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조금 옅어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더니 한 달 후에는 이게 정말 효과가 있네? 바나나 껍질을 이제 절대 버릴 수 없겠어요. 라고 놀라워 하시더라고요. 아버지가 이렇게 좋아하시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면서 가족들이 너무 좋아한다고 웃으면서 말씀해 주시더군요. 두 번째 방법은 레몬 꿀팩입니다. 비타민C는 멜라닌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방해해서 새로운 색소 침착을 막아주고 기존에 있던 색소도 점점 옅게 만들어줍니다. 미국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C를 피부에 직접 발랐을 때 멜라닌 생성이 68% 감소했다고 해요. 또한 12주 동안 꾸준히 사용한 결과 색소 침착이 평균 35% 개선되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꿀은 보습 효과가 뛰어나요. 레몬이 피부를 약간 건조하게 만들 수 있는데 꿀이 그걸 보완해 주는 거죠. 재료는 정말 간단해요. 레몬 반쪽, 꿀 한 스푼, 밀가루 약간이면 돼요. 먼저 레몬 반쪽을 짜서 즙을 내주세요. 레몬을 자르기 전에 전자레인지에 20초 정도 돌리면 즙이 더 많이 나와요. 여기에 꿀 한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밀가루를 조금씩 넣으면서 되직한 반죽을 만들어요. 너무 질면 얼굴에 발랐을 때 흘러내리고 너무 되면 바르기 어려우니까 적당한 농도로 맞춰주세요. 이 반죽을 검버섯 부위에 두껍게 발라주세요. 얇게 바르면 금세 말라서 효과가 떨어져요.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주시면 더 잘 흡수돼요. 그리고 20분 정도 그대로 놔둔 다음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시면 됩니다. 팩을 제거할 때는 문지르지 마시고 물을 묻혀서 부드럽게 불려낸 다음 씻어내세요. 그런데 레몬팩에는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걸 모르시면 오히려 검버섯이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첫 번째, 반드시 저녁에만 하세요. 왜냐하면 레몬에 들어있는 푸로쿠마린이라는 성분이 자외선에 반응해서 오히려 색소 침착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이걸 광독성 반응이라고 하는데 낮에 레몬팩을 하고 햇빛을 받으면 검버섯이 더 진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도 이런 분이 계셨어요.
인터넷에서 레몬팩이 좋다는 글을 보고 아침에 해서 외출했다가 검버섯이 더 진해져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하거든요. 레몬팩은 무조건 저녁에만 하세요. 두 번째, 레몬팩을 한 다음 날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레몬 성분이 피부를 자외선에 더 민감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이런 주의사항을 잘 지키면서 실천하신 75세 강미경 여사님이 2개월 만에 정말 놀라운 변화를 보셨어요. 여사님은 처음에 레몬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워 하셨거든요. 그런데 2주 정도 지나니까 어머, 정말 조금씩 옅어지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니 한 달 후에는 거울 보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2개월 후에는 검버섯이 이렇게 옅어질 줄 꿈에도 몰랐어요 라고 정말 기뻐하셨어요. 이젠 화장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자신감이 생기셔서 외출도 자주 하신다고 말씀해 주시더군요. 세 번째 방법은 파프리카 활용법입니다. 파프리카요? 하고 놀라실 수도 있는데 파프리카에는 검버섯 제거에 아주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파프리카에는 리코펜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리코펜은 토마토에도 들어있는 성분인데 파프리카가 토마토보다 3배나 많이 들어있어요. 이 리코펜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서 검버섯을 옅게 만들어줍니다. 파프리카 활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파프리카 주스를 만들어서 드시는 거예요. 안에서부터 케어하는 방법이죠. 빨간 파프리카 하나를 깨끗하게 씻어서 꼭지와 씨를 제거한 다음 적당한 크기로 자르세요. 여기에 플레인 요구르트 반 컵을 넣고 믹서에 갈아주시면 됩니다. 요구르트 대신 우유를 넣으셔도 좋아요. 이 주스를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 맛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꿀을 조금 넣으시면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파프리카 팩을 만드는 거예요. 밖에서 직접 케어하는 방법이죠. 파프리카를 믹서에 갈아서 으깬 다음 여기에 우유 2스푼, 밀가루 1스푼, 꿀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서 팩을 만드세요. 파프리카를 갈 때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파프리카 4분의 1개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넣으면 팩이 너무 묽어져서 얼굴에서 흘러내릴 수 있거든요. 이 팩을 검버섯 부위에 두껍게 발라두고 20분 후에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시면 됩니다.
파프리카의 붉은색 때문에 처음에는 얼굴이 조금 빨갛게 보일 수 있는데 씻어내면 금세 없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68세 김정혜 여사님께서 이 두 가지 방법을 함께 3주간 하셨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여사님은 처음에 파프리카로 정말 될까? 라고 의심스러워 하셨거든요. 그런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뭔가 피부가 밝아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더니 2주 후에는 정말 검버섯이 옅어지고 있어요. 라고 신기해 하셨어요. 3주 후에는 파프리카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요. 이제 파프리카 보면 반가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 방법은 강황팩입니다. 강황은 인도에서 수천 년간 사용해온 천연 미백제예요. 인도 여성들의 아름다운 피부 비결 중 하나가 바로 강황이거든요. 인도에서는 결혼을 앞둔 인도 여성들이 이 강황팩을 꼭 한다고 해요. 강황의 핵심 성분은 커큐민입니다. 이 커큐민이 항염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해서 색소 침착을 완화시켜줘요. 또한 피부 재생을 촉진시켜서 새로운 피부가 빨리 올라오도록 도와줍니다. 인도에서 2019년에 실시한 연구를 보면 커큐민을 8주간 사용한 결과 색소 침착이 평균 45% 개선되었다고 해요. 또한 커큐민은 새로운 검버섯이 생기는 것도 예방해 준다고 하거든요. 정말 놀라운 효능이죠. 강황팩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강황가루 한 스푼에 꿀 한 스푼을 넣고 잘 섞어서 반죽을 만드시면 됩니다. 강황가루는 마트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가능하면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세요. 인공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은 순수한 강황가루가 좋습니다. 반죽을 만들 때는 너무 되지도 말고 너무 묽지도 않게 적당한 농도로 맞춰주세요. 젓가락으로 떠서 떨어뜨렸을 때 천천히 떨어지는 정도가 좋아요. 이 반죽을 검버섯 부위에 발라두고 15분 후에 씻어내시면 됩니다. 강황팩은 다른 팩들보다 시간을 짧게 하는 게 좋아요. 너무 오래 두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강황팩에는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강황은 노란색이 정말 강해서 착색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어요. 첫째, 세안할 때 꼼꼼히 씻어내셔야 해요. 특히 코 주변이나 입술 주변은 잘 안 보이니까 더 꼼꼼히 확인하세요. 둘째, 옷에 묻으면 잘 안 빠져요. 그래서 팩을 할 때는 오래된 옷을 입거나 수건을 목에 둘러주세요. 셋째, 손톱 사이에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장갑을 끼고 하시거나 팩을 한 후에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넷째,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하세요. 강황은 효과가 강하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주의사항들을 잘 지키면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강황팩으로 좋은 결과를 얻으셨거든요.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방법은 감초 추출차 팩입니다. 이건 정말 깊게 자리 잡은 검버섯을 위한 보너스 비법이에요. 우리나라 전통 한의학에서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방법이거든요. 감초에는 글리시리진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기존의 색소 침착을 옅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감초에는 리퀴리틴이라는 성분도 있는데 이건 비타민C보다 미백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어요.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에서 2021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 감초 추출물을 12주간 사용한 결과 색소 침착이 평균 52% 개선되었다고 해요. 특히 깊게 자리 잡은 오래된 검버섯에도 효과가 좋았다고 하거든요. 감초차 팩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감초 10지 정도를 준비하세요. 한약 제상이나 온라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이 감초를 물 500ml에 넣고 센 불에서 끓이기 시작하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이고 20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물이 절반 정도로 줄어들 때까지 끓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진한 갈색의 감초차가 만들어져요. 이 감초차가 완전히 식으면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3, 4일 정도는 보관이 가능해요. 사용할 때는 거즈나 화장솜에 감초차를 충분히 적셔서 검버섯 부위에 10분간 올려두시면 됩니다. 거즈를 사용할 때는 감초차에 충분히 적셔서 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해주세요. 그래야 피부에 성분이 잘 스며들어요. 10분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헹궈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특별한 꿀팁이 있어요. 감초를 우릴 때 계피 조각을 조금 넣으면 혈액순환까지 좋아져서 더 효과적이에요. 계피 두세 조각 정도면 충분하고 계피의 따뜻한 성질이 피부 깊숙한 곳까지 영양을 전달해 주거든요. 또 다른 팁은 감초차가 따뜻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차가운 것보다는 미지근하게 따뜻한 상태에서 사용하면 모공이 열려서 성분 흡수가 더 잘 돼요. 이 방법은 하루 걸러 하루씩, 그래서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하시면 됩니다. 매일 하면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가장 놀라운 성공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85세 이순분 여사님의 이야기예요. 여사님은 45년 전부터 이마와 뺨에 동전만한 검버섯이 여러 개 있으셨어요. 워낙 오래된 거라서 레이저 치료도 몇 번 받아보셨는데 별 효과가 없으셨거든요.
여사님이 제게 오셨을 때 선생님, 이 나이에 뭘 해봐야 소용있겠어요? 40년 넘게 안 지워지던 검버섯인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체념하신 상태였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5가지 방법을 조합해서 사용해 보시라고 했거든요. 여사님은 아침에는 파프리카 주스를 드시고 월수금에는 바나나 껍질 마사지를, 화목토에는 감초 추출차 팩을 하셨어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강황팩을 하시고 2주일에 한 번씩 레몬 꿀팩을 하셨어요. 처음 2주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어요. 여사님도 역시나 안 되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3주째부터 조금씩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검버섯 가장자리 부분이 조금씩 옅어지는 게 보였거든요. 한 달이 지나니까 확실히 색이 연해졌어요. 여사님도 정말 옅어지고 있네? 라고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2개월이 지났을 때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40년 된 검버섯들이 현저히 옅어져서 멀리서 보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여사님이 친구 모임에 가셨을 때 일어난 일이에요. 친구들이 여사님을 보고 순분아, 너 성형수술했어? 얼굴이 완전히 달라졌네? 라고 하더래요. 심지어 10살 젊어진 것 같다는 소리까지 들으셨대요. 여사님이 85세에 이런 칭찬을 들을 줄 몰랐다면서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거울 보는 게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사진 찍는 것도 좋아졌어요 라고 하시면서 눈물까지 글썽이시더군요. 여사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며 저 역시 너무나 큰 보람을 느낀 순간이었어요. 이제 5가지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나나 껍질 마사지로 살리실산 성분이 각질을 제거하고 색소 침착을 완화시켜줍니다. 두 번째는 레몬 꿀팩으로 비타민C가 강력한 미백 효과를 발휘해요. 세 번째는 파프리카 주스와 팩으로 리코펜과 베타카로틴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줍니다. 네 번째는 인도 전통 방법인 강황팩으로 새로운 검버섯이 생기는 것을 예방해요. 다섯 번째는 감초 추출차 팩으로 깊게 자리 잡은 검버섯까지 케어해줍니다. 이 방법들을 한 가지씩만 선택해서 꾸준히 따라 하셔도 좋고 이순분 여사님처럼 여러 방법을 조합해서 따라 하셔도 좋아요. 다만 처음에는 한 가지씩 시작해서 피부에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여러 방법을 함께 사용할 때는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하루에 한 가지씩만 하시고 피부가 빨갛게 되거나 따가우면 잠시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최소 2주에서 한 달은 꾸준히 해야 변화를 느끼실 수 있고 확실한 효과를 보시려면 2, 3개월은 지속하셔야 해요. 몇십 년 동안 쌓인 검버섯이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는 없어요.
하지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변화가 있을 거예요. 포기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관리의 황금률을 말씀드릴게요. 이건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이 가장 중요해요. 사계절 내내 집 안에서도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창문을 통해서도 자외선이 들어오거든요. 특히 비가 오는 날이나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있어요. 오늘은 햇빛이 없으니까 안 발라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외선은 구름을 뚫고도 내려와요. 두 번째는 꾸준함이 핵심이에요. 몇십 년 쌓인 것은 시간이 필요해요. 1, 2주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해보셔야 해요. 세 번째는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많이 드시는 거예요. 안에서부터 케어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특히 고추는 레몬보다 5배나 많은 비타민C가 들어있어요. 브로콜리, 키위, 딸기, 파프리카 같은 음식들도 비타민C가 풍부해요. 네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예요. 물을 많이 드시면 피부 재생이 빨라져요. 하루에 최소 8잔 이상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자기 전에 물 한 잔은 꼭 드세요. 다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이에요. 피부 재생은 주로 밤에 이루어져요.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가 피부 재생의 골든타임이거든요. 이 시간에는 꼭 주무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검버섯이 갑자기 크기가 커지거나 모양이 변하거나 색이 진해지거나 가려움증이나 통증이 있으면 반드시 병원에 오세요. 드물지만 악성으로 변할 수 있거든요. 특히 지름이 6mm 이상이거나 모양이 비대칭이거나 가장자리가 울퉁불퉁하거나 색깔이 고르지 않으면 꼭 검사를 받아보세요. 여러분, 피부 건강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신감과 행복에 직결되는 문제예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바나나 껍질의 살리실산, 레몬의 비타민 C, 파프리카의 리코펜, 강황의 커큐민, 감초의 글리시리진. 이 모든 천연 성분들이 여러분의 검버섯을 옅게 만들어 줄 거예요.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보세요. 몇십 년 동안 여러분을 괴롭혔던 검버섯들이 점점 옅어지는 모습을 보시게 될 거예요. 거울을 보는 게 즐거워지고 사진 찍는 것도 좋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85세 이순분 여사님처럼 친구 모임에서 성형수술했니? 라는 말을 듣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상상만으로도 즐겁죠? 여러분도 그렇게 되실 수 있어요. 적절한 관리를 하면 언제든지 젊고 건강한 피부를 가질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을 하시면 앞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좋은 정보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세요. 저는 이 방법을 써봤는데 효과가 있었어요. 이런 후기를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위해 앞으로도 계속 좋은 정보를 가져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주름 개선에 대한 천연 요법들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